안녕하세요. 맨발 걷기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똑같은 길이잖아요. 갈 때는 날씨도 아침이라서 그렇게 뜨겁지 않았고, 그리고 또 처음 이렇게 가는 길은 항상 설레이고 기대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겹지가 않아요. 목적한 목적지까지 즐겁고 신나게 가는 거죠. 그리고 돌아올 때는 경험해본 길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설레임이 조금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더 길고 지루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해도 중천에 떠서 따끈따끈한 햇빛이 비치고 있으니까 덥고, 그리고 또 땀도 많이 나니까 아, 왜 이렇게 길이 길은 거야? 올 때는 짧았던 것 같은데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시간은 굉장히 주관적이에요. 똑같은 시간인데 어떤 사람한테는 길게 느껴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한테는 짧게 느껴지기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길을 가는 과정에서 그늘이 만나면 와, 좋다, 시원하다 이렇게 기분이 좋아졌다가 따끈따끈한 햇볕으로 나오면 어휴 더워라 <laughs> 이런 느낌 그렇게 받게 되잖아요. 우리 인생 여정도 지금 길에 인생길을 가고 있는데요. 그 인생길에서 우리도 희노애락 여러 가지 그 일들을 겪으면서 그 과정에서 그러한 감정들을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우리는 인생에서 최고의 숙제가 있잖아요. 인생에 왔으면 너의 의식을 성장시켜서 돌아가는 순간 나는 이런 이러한 경험으로 이러이러한 성장을 이루었어 하고 더 발전하고 확장이 되어서 돌아가야 될 텐데요. 우리는 그렇게 인생 여정을 오늘 하루 또 살아내고 있습니다. 인생 길을 우리 이렇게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제가 지금 너무나 재미난 일이 있어서 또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려고 영상을 또 틀었습니다. 제 손에 양산을 가지고 왔거든요. 뜨거울 때는 양산을 피고 그리고 걸어야 되겠다 하고 양산을 가지고 왔었는데 제 그 팔에 그 양산을 끼고 이렇게 걷고 있었는데 뜨거운 그 햇볕에 노출될 때도 양산을 펴지 않고 아유 더워라 아유 뜨거워라 하면서 걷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언뜻 아 참 나 양산 가지고 왔지 하고 양산을 피고 걸으니까 훨씬 햇빛도 가려주고 더 좋잖아요, <laughs> 여러분. 그런데 자기가 가지고 있으면서도 가지고 있는지를 모르는 거죠. 우리는 그런 경우가 참 많아요. 자기 등에 아기를 업고 있으면서 나 아기 어딨지? 이러는 격이잖아요.
우리에게는 그런 그 자기 안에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생각이라는, 그리고 느낌이라는, 그 인식이라는, 관념이라는 그런 무기가 있어요. 그런 것을 잘 활용해서 인생을 살아가면 의외로 인생이 즐겁고 행복한 여정이 되지 않을까. 그것을 우리 마음대로 하라고 우리는 선택권이 있으니까요. 그런 내 마음 안에 있는 보배들을 꺼내서 그렇게 활용하시면서 그렇게 성장해 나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햇볕에다 계속 그을리고 다니는데요. 내일 우리 큰아이 딸 상견례가 있어요. 이제 아이가 성장해서 이제 결혼시킬 때가 되어서 상견례를 해야 되는데 제가 완전 깜둥이가 <laughs> 되었잖아요. 햇볕을 너무 많이 받고 다녀서 발이랑 팔이랑 얼굴이랑 목이랑 까매요. 그래서 우리 딸이 엄마 어떡할 거야 <laughs> 하더라고요. 아, 그런 점이 있네요. 그래도 뭐 여자들한텐 무기가 있잖아요. 화장으로 <laughs> 얼굴 뽀얗게 하고 예쁘게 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뭐 손이랑 다리 새까만 거는 어때요? 구릿빛으로 이렇게 그을렸으면 건강의 상징 아닌가요? <laughs> 여러분? <laughs> 아, 햇볕 많이 받아서 비타민 D 많이 흡수해서 저는 건강한 사람이라는 그 자부심으로 당당하게 또 사돈 어르신들 만나서 재미나고 즐거운 또 담화를 나누면서 두 아이를 축복해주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안에 있는 보배, 기쁨과 행복을 많이 많이 느끼셔서 그 느낌이 더, 더, 더 증폭되기를 여러분 간절히 바라봅니다. 여러분이 꺼내 쓰지 않으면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보배는 그냥 쪼그라들어서 없어져요. 자꾸 자꾸 키워서 그 영역을 넓혀야지 그 반대의 개념들이 그 기쁨의 빛에 눌려서 사라지게 되니까요. 기쁨을 키우시고 밝은 빛을 키우시는 게 여러분 최고의 진리입니다. 오늘도 기쁨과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